But I won't let it get me down. 'Cause I'm still here and I know this year some good's gonna come around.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많이 기다려주셨던 봄옷 패션 하울로 찾아왔는데요. 이전에 wishlist 영상에도 올렸었긴 했지만 또 지그재그에서 구경을 해보는데 옷값이 굉장히 많이 올랐더라고요. 그래서 깜짝깜짝 놀랐는데, 그래서 오늘은 최대한 가성비 있으면서 또 괜찮은 그런 옷들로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그래서 오만 원 이하로만 준비를 해왔으니까요. 오늘 영상도 편안하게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빠르게 시작해볼게요. 짠! 첫 번째 주자는 요 니트인데요. 요거는 라이크유라는 쇼핑몰에서 구매를 했어요. 요거는 삼만 원대에 구매를 했는데 약간 모헤어 같은 그런 질감이에요. 이게 또 신축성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칠십칠 사이즈인 저한테도 무리 없이 착용이 가능했는데요. 제가 아무래도 상체가 조금 있으면서 팔뚝이 굉장히 부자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런지 팔뚝 부각은 좀 있는 편이었어요. 이게 팔뚝 부각이 돼가지고 조금 부담스러우려나 했는데 또 핏이 너무 예쁜 거예요. 뭔가 기본적이면서 또 뭔가 약간 세련된 느낌? <laughs> 요거를 딱 안에다가 입고 또 외투를 입어주거나 아니면 또 더울 때는 외투 벗고 단독으로 입어줘도 너무너무 괜찮을 것 같아서 품었고요. 또 한 가지 마음에 들었던 점이 이게 굉장히 신축성이 좋다 보니까 옷이 막 막 늘어나면 어떡하지 했는데 또 이음새 부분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 원단이랑 원단이랑 이어지는 부분이나 이런 넥라인 부분이나 손목 부분에 보면은 올이 쉽게 풀리지 않도록 좀 잡아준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마감 처리 같은 것도 생각보다 나쁘지 않았고 또 넥라인도 쉽게 늘어날 것 같지 않아가지고 이 점도 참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게 허리 라인보다 살짝 길게 떨어져요. 저는 또 스트레이트 체형이다 보니까 크롭한 기장감보다는 살짝 길게 좀 기본 핏으로 입어줘야지 비율적으로 좀 안정감 있게 느껴지더라고요. 근데 요게 딱 그런 기장감이어가지고 너무너무 만족스러웠어요. 또 이렇게 넥라인이 round neck으로 되어 있긴 하지만 저처럼 이렇게 길게 떨어지는 드롭형 목걸이를 착용해주시면 너무 답답해 보이지도 않으면서 좀 세련된 느낌도 추가를 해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 조합으로 잘 입어줄 것 같아요. 딱 봄이랑 가을 정도 입기 좋은 그런 두께감이기 때문에 이번에 완전 뽕 뽑으려고요. 그 다음은 이런 블라우스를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제가 또 봄에는 블라우스류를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이런 화이트 컬러나 아이보리 컬러를 매년 다시 구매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프렌치 오브에서 이렇게 구매를 해봤는데 이거는 직진 배송으로 받아봤고요. 여기 어깨에 퍼프가 살짝 들어가 있는데 이게 절대로 부담스럽지 않은 약간 소녀 감성을 살짝만 올려주는 <laughs> 그런 느낌으로 어깨 퍼프가 들어가져 있어가지고 이것도 참 만족스러웠는데요. 또 넥라인 부분에는 프릴이 달려있으면서 어깨 라인부터 또 가슴 라인까지는 이렇게 셔링 주름이 잡혀 있어가지고 이런 디테일들이 너무너무 만족스럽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다 잠궈주면 약간 차이나 카라 같이 입을 수 있는데 저는 이렇게 한 개, 두 개 정도 단추를 풀어준 다음에 입어주는 게 뭔가 이렇게 좀 시원해 보이면서 이 블라우스의 매력을 더 상승시켜주는 것 같아서 이렇게 연출해주는 거에 꽂혔습니다. 이게 또 팔 기장감이 한 오 부에서 칠 부 정도로 느껴지는 그런 좀 짧은 기장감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봄 분위기가 물씬 느껴지더라고요. 이 블라우스 딱 보자마자 머리 한쪽으로 따주면 너무 잘 어울리겠다 싶었는데 이렇게 연출을 해줬더니 개강룩, 데이트룩, 출근룩 다 너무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곧 여행을 가는데 이거 딱 받아보자마자 와, 이거는 여행 가서 입어야겠다 싶더라고요. 또 이렇게 소리 들리실까요? 약간 셔츠처럼 좀 탄탄한 면 소재예요. 그래서 입었을 때도 하나도 거슬리는 거 없이 좀 폭닥폭닥한 느낌으로 좀 포근하게 입을 수 있었어요. 그리고 또 이렇게 끈도 달려있는데 저는 모델분이 연출하신 것처럼 이렇게 축 늘어뜨리고 입는 게 뭔가 좀 감성이 살아난다고 해야 될까요? 그래가지고 더 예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리본으로 묶어서 연출해줘도 되겠지만 저는 이렇게 단추 두 개 정도 풀어주고 이렇게 쭉 늘어뜨려서 입어주는 게 더 예쁠 것 같았어요. 그 다음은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옷입니다. 이거는 제너럴 아이디어에서 구매한 가디건이고요. 저는 가디건을 정말 좋아하면서 또 제너럴 아이디어도 좋아하기 때문에 요거를 매번 눈독 들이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번에 아, 가디건 하나 또 구매를 해볼까 하고서 화이트 컬러의 이런 브이넥 가디건은 없어가지고 한번 마련을 해봤는데요. 와, 진짜 쇼핑 대성공이에요. 진짜 너무너무 만족스럽고 또 스트레이트 체형이시라면 진짜 특히나 요거 진짜 너무너무 추천드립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옷들이 다 만족스러워서 소개를 드리지만 핏이며 재질이며 요게 진짜 마음에 들더라고요. 촉감도 굉장히 부드러우면서 좀 쫀쫀한 요런 재질이에요. 손목이나 허리 부분에 시보리가 잡혀있는데 요것도 너무 짱짱한 느낌도 아니고 너무 느슨한 느낌도 아니고 막 세탁기 돌렸는데 막 쫙쫙 늘어져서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아니더라고요. 이렇게 브이넥으로 파져 있는 요 깊이감도 딱 적당하게 데일리로 어디서든 입기 편안한 그런 안정감 있는 그런 깊이감이었고요. 또 보통 가디건들은 웬만하면 좀 기본적인 단추가 들어가 있는 그런 가디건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이 가디건은 마블 형태로 되어 있는 약간 브라운 계열의 단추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뭔가 좀 흔하지 않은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또 이렇게 로고 메달도 이렇게 달려있는데 골드 컬러가 아니라 실버 컬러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 화이트 컬러랑 더 잘 어우러지면서 좀 깨끗하고 순백의 느낌이 나는 것 같아서 너무 만족스러웠습니다. 또 기장감이 너무 크롭하지도 않고 또 딱 적당하게 허리 라인에서 딱 끊기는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뭐 하의 어떤 거랑 매치하든지 다 너무너무 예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원 플러스 원으로도 판매를 하고 있는 것 같던데 그래서 다른 컬러들도 지금 눈여겨보고 있어요.
짠! 그 다음은 이런 맨투맨을 구매를 해봤는데요. 오디너리 먼트라는 쇼핑몰에서 구매를 했는데 wishlist 영상에서도 소개를 드렸던 제품이에요. 근데 이게 토끼 그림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구매를 해봤어요. 약간 수채화 같은 그런 느낌이라 가지고 너무 막 촌스러운 느낌도 아니더라고요. 제가 이거를 딱 받아보자마자 어? 그림도 괜찮고 재질도 나쁘지 않고 또 입었을 때 핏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해가지고 딱 입어봤는데 너무 목이 답답한 거예요. 제가 목이 살짝 두꺼운 편인 것 같기도 한데 이게 넥라인이 굉장히 좀 답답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거기에다가 또 시큼한 그 식초 냄새 아시죠? 또 가끔 쇼핑몰에서 구매를 하다가 딱 받아봤는데 아! 식초 냄새! 이럴 때 있거든요. 그게 딱 요 옷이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며칠 동안 밖에다가 놨는데도 냄새가 조금 나가지고 빨아야지 해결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도 품은 이유는 다른 브랜드에서 맨투맨 구매하면은 꽤나 가격이 나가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삼만 원대인데 재질도 뭔가 좀 폭닥폭닥한 포근한 느낌도 나고 시보리도 굉장히 짱짱해요. 요 목 부분도 짱짱하긴 하지만 <laughs> 요 손목 부분도 짱짱하고 허리 라인 잡아주는 요 부분도 굉장히 짱짱해가지고 오, 퀄리티 나쁘지 않네 하고서 품었습니다. 저는 오트밀 컬러로 선택을 했는데 아이보리와 베이지와 그레이가 섞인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약간 따뜻한 그런 느낌이고요. 그림이랑 만났을 때 너무 잘 어우러지는 것 같아서 기모도 안 들어있고 봄에 입기 딱 좋은 그런 두께감이거든요. 그래서 올 봄에 약간 꾸안꾸 스타일로 편하게 입고 싶을 때 요거 입어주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도 가디건입니다. 이것도 프렌치 오브에서 구매를 한 가디건인데요. 색감이 너무 예쁘죠? 저는 이거 사만 원대에 구매를 했는데 사실 사만 원대 퀄리티 같지는 않아요. 소재감에서 부드러운 느낌보다는 좀 뻣뻣한 느낌이 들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 색감이나 펀칭 디테일이 너무 예뻐가지고 품었어요. <laughs> 이것도 브이넥 형태의 가디건인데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제너럴 아이디어 가디건에 비해서 조금 더 널찍하게 파져 있어요. 가디건의 포인트는 이 넥라인을 타고 흐르는 이 프릴 디테일이랑 또 이렇게 뽕뽕뽕뽕 뚫려있는 이 펀칭 디테일인데요. 이 명치 부분을 기준으로 펀칭 디테일이 달라져요. 윗부분은 이렇게 뽕뽕뽕뽕 약간 딸기가 연상되는 그런 디테일이 들어가 있고 또 밑에 부분에는 꽈배기 짜임이랑 약간 뽕뽀롱뽕뽕 <laughs> 이렇게 뚫려있는 그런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데요. 소매 끝단 부분이나 또 이렇게 넥라인 부분이나 아니면 허리 끝단 부분이나 옷의 끝부분에는 니트 소재인데도 약간 여리한 느낌을 내줄 수 있는 펀칭 레이스 디테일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게 이 가디건의 매력 포인트이지 않을까 싶더라고요. 단추도 같은 컬러로 약간 딸기우유 같은 느낌이 나는 그런 컬러로 들어가 있는데요. 유광 단추로 들어가 있어서 살짝 은은하게 비치는 게 귀엽더라고요. 제 키가 백육십오이고 또 팔 기장감도 꽤 좀 긴 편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팔 소매가 조금 짧더라고요. 그래도 이런 러블리함 덕분에 봄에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잘 입어보려고요. 짜잔! 그 다음은 저의 사랑 어베인에서 구매한 셔츠입니다. 이것도 wishlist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건데 이것도 구매를 했어요. 굉장히 라이트하고 굉장히 쿨 쿨한 그런 딸기우유 색감이거든요. 그래서 여쿨라 분들이 입으시면 형광등이 그냥 탁 켜질 것 같은 그런 색감이에요. 이것도 직진 배송이었는데 이건 받아보자마자 딱 열어봤는데 소재감이 너무 탄탄하고 괜찮아가지고 와, 받아보자마자 구매 확정 그냥 <laughs> 눌렀잖아요. 또 기본 셔츠처럼 보이지만 이렇게 가슴 부분에는 이렇게 절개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게 또 가짜 주머니도 아니고 진짜 주머니예요. 양쪽에 다 들어가져 있는데 사실 여기에 막 뭘 넣을 것 같지는 않은데 <laughs> 그래도 이렇게 이런 주머니 수납도 챙겨준 셔츠다라고 한번 장점으로 소개를 드려봅니다. 그리고 또 이 셔츠는 이 뒤에 핀턱 디테일이 포인트인데요. 여기에 살짝 핀턱이 주름이 잡혀 있어가지고 이렇게 딱 입었을 때 뒷모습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또 스트레이트 체형이 셔츠가 잘 어울린다는 소리를 듣고 또 셔츠를 열심히 구매를 하고 있는데요. 또 이게 셔츠를 구매를 하다 보니까 좀 탄탄한 소재감인지 바스락거리는 소재감인지 비닐 같은 소재감인지 블라우스 같은 소재감인지 막 여러 가지 정말 많더라고요. 요것도 셔츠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생활 구김은 가긴 가는데 막 자글자글 보기 싫을 정도로 구김이 가는 정도가 아니어가지고 열심히 다려서 입고 나갔는데 막 아, 또 구겨졌다 이런 마음 아파할 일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그거는 좀 다행이다 싶었어요. 그리고 요런 소리 들리실까요? 요런 소재감이에요. 적당히 바스락거리면서 좀 포근한 그런 느낌이 드는 소재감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요게 컬러도 너무 예쁘고 진짜 어베인의 감성 제대로 담긴 그런 셔츠인 것 같습니다. 그냥 외투처럼 반팔 입고 뭐 걸쳐줘도 괜찮을 것 같고 일반 셔츠 입듯이 매치해줘도 너무 괜찮은 아이템이어가지고 좀 기본 핏 셔츠 조금 질렸다 하신다면 요거 너무 만족스러워하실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이제 하의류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짠! 요거는 진짜 대성공한 바지예요. 필링스라는 쇼핑몰에서 구매를 했는데 저도 유튜브 보다가 필링스가 바지 맛집이라는 소문을 듣고 저도 검색을 해봤는데 오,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또 쇼핑몰마다 바지 사이즈도 다 다른 거 아시죠? 그래가지고 무조건 상세 사이즈 보고 구매를 하는 편인데 저는 허리 삼십칠에서 삼십팔을 구매를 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게 딱 L 사이즈가 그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요거를 구매를 했습니다. 저는 그래서 작은 L 사이즈보다는 좀 큰 L 사이즈를 구매를 하는 편이어서 조금 작은 L 사이즈 구매하시는 분들께는 좀 많이 크다라고 생각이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무조건 상세 사이즈 보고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요거 바지 얘기로 다시 돌아와 보면은 이게 핏이 진짜 너무 예뻐요. 제가 와이드 팬츠인데 화이트 컬러를 찾고 있었거든요. 이게 딱 제가 찾던 핏인 거예요. 너무 힙한 막 펑퍼짐한 느낌도 아니고 좀 얇은 스트레이트 핏도 아니고 딱 적당하게 멋스러운 와이드 느낌이어가지고 너무너무 만족스러웠던 바지였어요. 거의 인생 바지? <laughs> 저는 백육십오 기준으로 롱 기장감으로 선택을 했는데요. 저한테도 좀 길긴 길더라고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또 숏을 골랐으면 좀 애매한 기장감이었을 것 같아요. 제가 요즘에 열심히 입고 다녔더니 이렇게 밑단이 좀 끌렸어요. 그래서 좀 지저분해지긴 했는데 약간 굽 있는 운동화랑 같이 매치를 해주거나 구두랑 매치를 해주면 막 땅에 끌리지 않는 기장감이어가지고 멋스럽고 세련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기장감이에요. 이게 또 삼만 원대이긴 하지만 굉장히 탄탄하면서 좀 촉감이 부드러운 타입이에요. 그래서 바지 입었을 때 불편하다는 점도 하나도 없었고요. 약간 좀 오늘 춥다 하는 날에는 안에 히트텍 입고 같이 입어줘도 생활하는 데 있어서 불편하다는 느낌이 하나도 안 들더라고요. 재질부터 핏이랑 가격까지 너무 괜찮아가지고 이 바지 시리즈를 컬러별로 좀 쟁여볼까 생각 중이에요. 아마 이 화이트 팬츠도 많이 해지거나 하면은 또 재구매하지 않을까 싶어요. <laughs> 그 다음은 이런 청바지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요거는 사실 한 일월 달에 구매를 했는데 좀 소재감이 봄에 입기 딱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소개를 못 드리고 있었어요. 요거는 아틀리에 나인이라는 브랜드에서 구매한 제품인데요. 딱 모델컷 보자마자 와, 이거 바지 너무 고급지고 예쁘다 해가지고 구매를 했어요. 딱 받아봐서 입어봤는데 소재감도 너무 탄탄하고 핏감도 딱 적당하게 멋스럽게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만족스러워가지고 봄 되자마자 소개해드려야겠다 해가지고 이렇게 보여드리게 되었습니다. <laughs> 딱 적당하게 tapered fit이거든요. 좀 일자로 떨어진 듯 싶다가 밑으로 갈수록 살짝 모여지는 그런 형태예요. 저는 엉덩이부터 허벅지로 이어지는 이 구간이 조금 살이 있는 편이라 가지고 이거 입었을 때 살짝 붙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 이 Y선 부각이 없어가지고 만족스럽더라고요. 사실 모델분이 입으신 사진은 좀 밝은 느낌이었는데 이걸 실제로 받아보니까 조금 진한 느낌이더라고요. 그리고 이 뒤에 허리 밴딩 부분에는 이런 택이 붙어져 있어요. 이 택 자체도 너무 고급지더라고요. 이게 뒷모습에서 은근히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확실히 브랜드 제품이라서 그런지 퀄리티가 진짜 탄탄하고 괜찮아요. 그 다음은 이런 바지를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오디너리 먼트에서 구매를 했는데요. 저도 이런 플라워 패턴 바지를 처음 구매를 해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귀엽고 예쁘더라고요. 모델분이 입으셨던 착용컷 보고 아까 보여드렸던 맨투맨이랑 세트로 구매를 해봤는데 이렇게 조합으로 입어줘도 너무 귀엽고요. 또 다른 코디컷에는 블라우스랑 같이 매치를 하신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렇게 블라우스랑 같이 매치를 해봤는데 그것도 너무 예뻤어요. 봄나들이 피크닉 가야 될 것 같은 그런 룩이라고 해야 될까요? 저는 거의 기본템들을 위주로 구매를 하는 편이라서 이런 바지 입으면 좀 너무 부담스럽지 않을까 걱정이 정말 많았어요. 근데 이게 웬걸? 생각보다 너무 예쁘고 귀엽고 다 하더라고요. 기본 사이즈랑 L 사이즈 이렇게 두 가지가 있었는데 저는 L 사이즈를 선택을 했고요. 이렇게 허리 뒷부분이 밴딩 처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앞에서 봤을 때는 밴딩이 안 보이지만 뒤에서 볼 때는 살짝 밴딩이 보인다는 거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L 사이즈에다가 밴딩 처리도 되어 있어서 그런지 저한테 굉장히 여유롭더라고요. 바지 통도 넓어가지고 저보다 조금 더 체격이 있으신 분들이 입으셔도 수월하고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밴딩도 생각보다 꽤 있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여행 가면은 좀 많이 먹을 예정인데 이거 입으면은 너무 편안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이보리 컬러가 또 너무 하얀 느낌도 아니고 너무 누런 느낌도 아니고 딱 적당한 베이지가 살짝 감도는 아이보리거든요. 근데 거기에다가 이렇게 잔꽃 무늬가 굉장히 여리여리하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부담스럽지 않았고 또 룩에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그런 바지여가지고 저처럼 기본템 바지는 많은데 좀 뭔가 포인트를 줄 만한 그런 바지 찾고 있다 하신다면 요거 한번 도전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Y존 부각도 크게 없었고 또 기장감도 백육십오 기준으로 막 땅에 질질 끌리는 그런 정도가 아니기 때문에 약간 꾸꾸 느낌에다가 꾸안꾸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그런 바지인 것 같아요. 그 다음 제품도 바지인데요. 이거는 슬랙스예요. 구십팔 도씨라는 쇼핑몰에서 구매를 한 슬랙스인데 저는 롱 기장감의 L 사이즈로 선택을 했고요. 이게 생각보다 예뻐요. <laughs> 슬랙스에서 흔히 보이는 그런 재질보다는 약간 트레이닝 팬츠 같은 그런 재질이에요. 그래서 이게 신축성이 장난 아니더라고요. 여기 앞에서 봐도 뒤에서 봐도 허리 부분에 밴딩 처리가 안 되어 있다고 보였거든요. 근데 입어보니까 이게 엄청 잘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맛있는 거 많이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허리 부분도 신축성이 좋지만 이 바지 통 부분도 굉장히 신축성이 좋아가지고 이렇게 딱 실내만 보면 좀 꾸민 듯한, 격식 차린 듯한 그런 느낌이지만 사실상 거의 트레이닝 바지 같은 그런 편안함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직장인분들이 구매하시면 너무 만족스러워 하시겠다 싶더라고요. 저는 크림 컬러로 구매를 한 건데 좀 크림보다는 약간 베이지에 회색 한두 방울 정도 들어간 그런 느낌이에요. 약간 베이지 그레이 같은 오묘한 그런 컬러이고요. 좀 밝은 계열이긴 하지만 화이트 느낌까지는 아니어가지고 또 하객룩으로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또 슬랙스 구매할 때 이 단추가 보이느냐 안 보이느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구매를 하는 편인데 이거는 단추가 아니라 이렇게 후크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허리 라인이 보이게 입어줘도 깔끔해 보여가지고 너무 괜찮더라고요. 이 핀턱도 살짝 잡혀있고 이 핏감도 적당히 와이드하고 이렇게 걸을 때마다 찰랑찰랑 거리는 이 실루엣 덕분에 이 바지도 너무 괜찮다 싶었어요. 그래서 슬랙스 찾으시는 분들 있으시면 이거 한번 둘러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최근에 구매한 지그재그 가성비 하울 재밌게 봐주셨을까요? 봄 아이템들이 진짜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또 예쁘게 많아가지고 또 열심히 예쁜 제품 발굴하고 있으니까 아직 구독, 좋아요 안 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오늘 영상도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다채로운 하루 보내세요. 안녕!